오! 야, 이상한 사람이 왔다!
기생수다, 기생수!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내가 왜 화가 났을 것 같아?
돌잼 개이어서.
정답!
예!
그게 아니야.
정입니다.
너네는 지능적으로 나를 자르려고 하고 있어.
저희가요?
내 직장을 잃게 하려고 말도 안 되는 컨텐츠를 만들어가지고 돌잼을 망치려고.
그런 건 아닌데?
뭐가요?
돌잼을 망쳤어요?
한 달 전에 말도 안 되는 바디 프로필.
되겠냐 그거? 그 컨텐츠 이미 망한 지 오랜데? 안 돼요 그거.
안 되면 안 돼. 실패를 하면, 응?
왜
울어요.
시청자들이
울지 마요.
왜 울렁거려요?
미안해요.
실패를 하면 시청자들이 쟤네 약속 안 지킨다. 민심이 나락으로 가고 돈을 못 벌면 니네 누구부터 자를 거냐고.
저희 돈 벌려고 영상 찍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저희는 시청자분들께 유쾌한 웃음, 건강한 웃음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저희는 저희의 일상을 영상에 표현한 것 뿐이에요.
저희 모든 수익은 기부하고 있습니다.
기부.
제 카카오뱅크에 기부하고 있어요.
쟤는 넥슨에 기부하고 있어요.
근데 그
어쨌든 영상엔 안 나왔지만 저희끼리 약속을 한 게 있어요. 바디 프로필 찍고 너랑 너는 한 달 안에 5kg 빼기로 했고 너는 5kg 찌기로 했지.
전 3kg였습니다.
아, 왜 너만 3kg야?
찌는 게 더, 그때도 얘기했잖아. 찌는 게 더 어려워서 3kg로 해줬잖아.
빼는 게 더 어렵지. 우린 찌는 거 쉬워가지고 개 돼지인데. 피자 처먹으면 난 당장 2, 3kg 찔 수 있어. 그게 왜 어렵냐?
10kg 5일 안에 찔 수 있어.
그럼 난 피자 안 먹으면 5kg 바로 뺄 수 있어. 그게 왜 어렵냐?
이거 근데 그때 똑같이 얘기했던 거야.
똑같이 5kg에 똑같이 얘기했었잖아.
그만.
중간 점검을 하러 왔어요.
우리가 9월달에 찍는데 지금 중간 정도에 말이 됩니까? 한 달밖에 안 지났는데?
사실 댓글 보고 왔어요. 얘 살 뺐냐, 운동 잘하고 있냐.
보면 모릅니까? 안 뺐어요.
그럼 개씨.
좀 뺐어, 좀.
근데 저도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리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좀 찌었어요.
목표 몸무게가 아니면 빠따야.
마이너스 1, 2kg는
마이너스 1kg, 4kg 빠져야 되고 4kg 빠져야 되고 4kg 쪄야 돼.
바디 프로필 찍을 때가 내가 59점 몇이었어.
116.7.
95.
올라와.
누가 먼저 빠따 맞을래?
아니 왜 맞을 생각을 하지? 우린 지금 성공할 수도 있어.
야, 그러면
키로수당 한 대예요?
그래? 59니까 63이 돼야 돼.
63?
아, 니야 이거 빼야지 시계.
어?
오야, 얘 뭐야?
어? 어?
빠졌네.
아닙니다. 이건 변명이 아닙니다. 겨울쯤에 찍었잖아요.
3월이 겨울인가요?
나한테 겨울이야. 왜냐면 내가 두꺼운 니트를 입고 있었고 그 안에 히트텍을 입고 있었어. 바지도 무거운 청바지였고. 그래서 59가 나왔었는데 그날 바로 헬스장 가서 몸무게를 깨당 먹고 찍었을 때가 56이었어요. 지금 57이 됐습니다. 저 1kg가 쪘어요.
어쩔 수 없어.
오히려 더 빠진 거잖아.
실제로는 쪘어요.
63이 돼야 되는데 지금 58이니까 5kg 차이니까 5대네요.
바디 프로필을 위해서 살이 쪘어야지. 오히려 빠지면 어떡하니?
쪘다니까.
빠졌잖아.
빠졌잖아.
59kg잖아.
아니 그때 겨울에 옷이었잖아.
지금 59잖아.
차입니다.
58이잖아. 지금 59대 58.
받아들이세요.
진짜 전 빠졌습니다.
불차입니다.
진짜
아니에요.
다음 누구야, 다음?
빠졌어요. 진짜 쪘습니다.
자,
1kg.
병신.
116.7이었습니다.
116.7?
응, 112까지. 근데 얘는 뭐 운동을 열심히.
오! 와! 116.7이었다고? 8kg를 뺐어? 와, 8kg 뺐는데?
박수 한번 줍시다.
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 옷 좀 벗어요.
너 정확히 몇 킬로였어?
95!
그럼 91이 돼야 돼.
91까지.
어?
와우.
오.
와, 야, 좀 뺐. 뭐야? 오늘 아침에 정말 간만에 89.88 이렇게 나오는 거야. 간만에 앞에 8을 봐서 기분 좋았는데 무게가 이상하네.
야, 얘가 지금 살을 뺐다는 게 너무 대단한데?
오.
아주 운동하고 있지.
근데 얘 0.4대는 맞아야죠.
어떻게 때려야 되지?
바지 벗으면은 4kg다.
아, 그래.
바지 벗고 올라가 볼게요 그러면.
근데 90에 나오면 통과.
티어스 가능?
아니, 일단 올라가. 보자.
오!
나이스! 뚱땡보들은 열심히 다이어트 하고 있는데 말라깽이가 열심히 안 쪄?
진짜 1kg 쪘습니다. 옷을 입어서 그렇지. 하지만 5대 맞겠습니다. 쪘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진짜 알아주셔야 됩니다.
아니
쪘어요. 아직 한 달입니다. 아직 시간 남았습니다. 그때 보여드릴게요.
5개월이나 남았어 아직.
근데 얘를 또 때리면 살이 더 빠질 것 같아.
방금 한 대 맞았다.
이건 창규 선배 자극 멘트인데?
아, 나는 안 때리려 그랬어. 안 때리고 다르게 넘어갈라 했거든?
나이가 먹더니 마음이 약해졌어 창규 선배가.
쳐늙더니 쳐늙으니
그런 말 하지 마.
너무한다 너무한다.
젊었을 때처럼 막 살아!
아니야, 그런 말 하지 마.
당신 대학생 때 개막장이었잖아.
아니야, 원래 되게 좋은 사람이야. 되게 착한 사람이야.
어? 우와! 우와! 어, 진짜 도망갔다. 우와!
또 맞아? 왜 맞아요?
다섯 대니까.
5대에 맞는 거야?
얘 못 뺐으니까.
제안할 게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역시 선배님 착해.
니네가 어떻게 몸무게를 뺐지?
열심히 하니까 뺐죠.
왜냐면 먹는 컨텐츠가 있잖아요. 맞짱 돌매추 이런 거 보면 막 처먹는데 아, 훌륭해요.
아, 이 얘기 왜 안 나오나 했다.
돌매추 이런 거는 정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맛집을 추천을 할 수밖에 없는 컨텐츠.
그리고 심지어 한 입밖에 안 먹습니다.
진짜 그냥 맛평가죠.
아니, 너는 얘네가 한 입씩 먹으면 남은 걸 네가 다 먹어야지.
아직까지는 식단까지는 힘들고요. 웨이트만 하고 있습니다.
너 정신을 못 차려.
야, 이거는 지금 방금
하지만 오늘 이 순간부터 하루에 7끼를 처먹는 그런 오지환이 되겠습니다.
자, 그나저나 중간 점검 끝났으니까 이제 가시죠.
아직 안 끝났어.
아파요.
각자 먹고 싶은 음식들이 있나?
너무 많은데요? 김치찌개, 돈가스, 피자, 치킨, 빵. 근데 진짜 먹고 싶었던 거 있어요. 짜장면이 너무 먹고 싶어요. 요즘 들어 거침없이 하이킥 다시 보는데 거기서 짜장면 먹는데 와, 너무 맛있는 거야.
저는 피자. 매장에 가서 사장님 피자 하나요? 바로 그냥 아, 치즈.
저는 요즘 그 PT쌤이 단백질을 많이 먹으라고 해서 요즘 제가 찜닭을 많이 먹거든요. 두 찜에서. 어제도 먹었어요.
그럼 너는 열심히 성공했으니까 그거 한 입씩 먹고 너는 남은 음식 다 처먹고.
그냥 밥 사주러 오신 거예요?
어.
아, 좋구만.
근데 저는 먹지 않습니다.
저도 안 먹어요. 4kg 빼가지고 안 맞았는데 어떻게 피자를 먹나?
창규 선배가 사준다고 했을 때 느낌이 왔습니다. 여기서 먹는다고 했을 때 바로 빠따 느낌이 싹 와가지고.
눈치가 빠르군.
저는 먹어도 상관없잖아요.
너는 내가 오늘 식폭행을 할 거야. 일단 내가 시켜줄 테니까 먹어보자고.
네.
게이드.
너
좋다.
와, 입에 침이 너무 많이 고인다.
다이어트 하느라 고생했으니까 오늘은 먹어.
치팅 데이라 생각해.
그러면 다시 4kg 올라올 것 같은데?
여태까지 한 노력에 너무 힘이 들어서 이거 좀 참겠습니다, 저는.
야, 이건 다 단백질이야. 단백질은 먹어도 돼.
원래 실패할 줄 알고 이게 2단계였거든요. 음식을 참아라? 근데 둘이 성공을 해서 진짜 기분 좋은 마음으로 사는 거니까 편히 드세요.
뭘 편히 먹으라는 거야? 뭐가 편하냐고 지금.
먹어.
치팅데이잖아.
아니 먹어봐.
아니 먹어. 아니 난 괜찮아.
야. 아니 오자는 원래 먹어야 되니까.
평상시 같으면 오지환 입 냄새 때문에 맛없어질 줄 알았는데 이것마저도 너무 맛있어 보인다.
아. 우린 참아야 되잖아. 유혹에 넘어가면 빠따 맞기?
오케이, 넘어가 빠따.
너는 못 먹어 빠따야.
도혁이가 그렇게 좋아하는 페퍼로니. 냄새는 상관없잖아.
아, 그럼.
냄새 상관없잖아.
야, 근데 다행이다. 오잔이 맛없게 먹어서 다행이야. 뭔가 너도 억지로 먹고 있는 것 같은데?
배불러.
벌써?
벌써 배불러? 못 참아 빠따야.
난 참을 수 있어.
너 한번 누워봐.
내가 누우라고? 왜? 뭐 하려고?
우와. 입만 벌리면 먹을 수 있어.
입 좀만 벌리면 면 다 들어가겠다.
야, 이걸 참어?
야, 너 옆에 누워.
너도 누우래. 네가 환자기 때문에 고생하잖아. 그래서 내가 마스크를 사왔어.
이걸 뒤집어.
우와.
야, 이거.
진짜 조금만 입 벌리면 들어오겠는데?
야, 예를 들어서 막 영화에서 막 손톱 뽑아버리고 이런 고문 있잖아. 이게 진짜 고문이다.
짜장면 하면 탕수육이 빠지면 안 되잖아. 살짝 올려둘게. 세트야, 세트.
와, 이거 한꺼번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콧구멍 바로 앞에 탕수육이 있네? 냄새 개쩐다.
짜장면 친구가 탕수육이잖아. 피자의 친구는 스파게티.
아, 진짜 맛있겠다.
이런 느낌이구나.
이야,
아, 야, 이거 진짜.
이제 말을 못하겠어. 너 여기 누워.
왜?
너도 누워.
안녕 얘들아.
너 왜 안 먹어?
아, 맛있겠다.
야,
먹고 누우면 살찐대잖아.
근데 지안아, 찜닭 올려놓을 때 소스 같이 넣니? 왜 이렇게 뜨겁니?
음식은 따뜻할 때 먹어야 돼. 식으면 맛없어. 지금 먹어.
난 아침에 면도를 했는데 스파게티 소스 때문에 면도한 것이 따가워. 손에다가 복숭아물 물들이잖아. 여기 물들겠어 이거 소스가.
큰일 났네.
배불러.
저희 이제 일어나도 될까요?
잠시 후.
너 못 먹으면 빠따야 이제.
못 먹으면 빠따야 알지?
오.
오, 잘 먹어. 오, 잘 먹어.
원래 여기다가 밥 싹 비벼 먹잖아 알지?
야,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김을 비닐에 넣어.
넣고 이렇게 하면 쉽게 부실 수 있거든요.
야, 야, 야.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비벼주면은 이거 진짜 미쳤습니다.
야, 근데 진짜 맛있겠네.
이걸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지금 참기, 지금 참기.
아니, 안 먹었어요.
아이, 넣었잖아.
아, 공기 안 먹어.
아, 넣었잖아.
음식을 버린 죄다.
양념 먹었다, 양념.
음식을 버려? 너가 때릴래?
네.
그래.
다시 뱉었어. 난 못 봤어.
아, 이게 습관의 무서움입니다.
자, 한 대 대라. 가볍게 때려주지.
우와!
야, 비 안 와.
야, 표정을 좀 맛있게 해봐. 그렇지.
맛있겠다.
어이구, 잘 먹어.
은미 어때? 맛 어때?
맛있는 걸 나 혼자 먹을 수는 없지.
그래, 너 한번 먹어봐.
볶음밥이 진짜 맛있는 거야. 야, 그래 참아야지. 왜냐 나는 저번에 다이어트 한다고 했다가 욕 제대로 먹은 적이 있어서.
아, 악플 1000개 달렸었지?
<laughs> 난 안 돼.
잠시 후.
오!
다 먹었으니까 냄새라도 맡는 거예요. 오! <laughs> 위험할 뻔했구만.
야, 아니면 먹는 느낌이라도 나게 해줄까? 입으로 말고 다른 데로 먹을 수 있잖아.
이거 먹는 건 안 때리는 거죠?
아, 이건 안 때릴게.
아.
와, 잘 먹는다. 야, 먹는 모습 좋다.
야, 너 먹었다. 맛 어떠냐?
야, 되게 맛있다. 내가 살면서 먹어본 것 중에 최고의 맛인데.
야, 기생수다, 기생수.
동족인가?
와, 개인기다.
야, 어쨌든 다이어트 둘이 하는 거 멋있고, 넌 더 쪄야 되고,
집 가서 머리 감아.
예, 예.
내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몰라.
그만 오세요.
아니야, 9월달까지 올 거야. 다음 방문 때는 또 5kg를 빼야 될 거야.
그게 언젠데요?
그건 말해줄 수 없어.
근데 만약에 6월달에 왔는데 5kg만 빼면요?
성공해요, 실패해요?
박수 한번 치고 끝내자. 요즘 사람들이 니네 영상 엔딩이 애매하대. 왜 갑자기 끝나냐. 그래서 확실히 엔딩 멘트를 만들어보자. 내가 선창으로 돌잼을 하면 너넨 파이팅을 하는 거야.
그게 엔딩이에요?
영상 끝 합시다.
돌잼!
영상!
영상 끝!
돌잼 돌잼 돌잼.